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랄라 신나는 예꼬클럽 시작. 예수님의 꼬마들 준비됐나요? 오른발 들고 콩콩콩, 왼발 들고 쿵쿵쿵.
Bend. Stand up.
Stand up.
Wave.
Wave.
Shake.
Shake. 1, 2, 3, 4, 더블. Yeah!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랄라 신나는 예꼬클럽 시작. 시작!
성령님 어디에 계세요? 성령님 어디에 계세요? 여기 저기 여기저기 내 맘속에 계셨네. 언제나 함께 하시네. 성령님 부르면 이미 솟아. 성령님 만나면 달라지지. 성령님 함께하면 용기 쑥 믿음 쑥 파워. 성령님 어디에 계세요? 성령님 어디에 계세요? 여기 저기 여기저기 내 맘속에 계셨네. 언제나 함께 하시네. 성령님 부르면 이미 솟아. 성령님 달라지지. 성령님 함께하면 용기 쑥 믿음 쑥 1, 2, 3, 4 파워. 보글보글 피어나는 비눗방울, 알록달록 퍼져가는 투명 무지개, 뛰어올라 잡아보자.
보글보글 알록달록 무지개, 뛰어 뛰어.
하나 둘 셋, 예. 보글보글 피어나는 주님 사랑, 알록달록 퍼져가는 주님 기쁨, 뛰어올라 잡아보자.
주님 사랑. 좋아 좋아. 점점
뛰어올라 높이 높이,
점점.
우리 함께 뛰어보자.
다 함께
더 높이,
위를 보고 하이 하이.
높이, 높이,
하늘 보고 하이 하이.
높이, 높이,
새들 보고 하이 하이.
높이, 높이, 예.
다 같이
하나 둘 셋, 할렐루야. 보글보글 피어나는 비눗방울, 알록달록 퍼져가는 투명 무지개, 뛰어올라 잡아보자.
보글보글 알록달록 무지개, 뛰어 뛰어.
하나 둘 셋, 예. 보글보글 피어나는 주님 사랑, 알록달록 퍼져가는 주님 기쁨, 뛰어올라 잡아보자.
주님 사랑. 좋아 좋아. 점점
뛰어올라 높이 높이,
점점.
우리 함께 뛰어보자.
다 함께
더 높이,
위를 보고 하이 하이.
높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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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하늘 보고 하이 하이. 새들 보고 하이 하이.
높이, 높이, 예.
다 같이
하나 둘 셋.
Get up now.
보혜사 성령 그가 너희에게
보혜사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보혜사 성령 그가 너희에게
보혜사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요한복음 14장 26절.
요한복음 14장 26절. 아멘.
아멘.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나의 기도 들으시는 나의 하나님, 두 손 모아 정성껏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예꼬 유치부 친구들이 모였습니다. 코로나로 예배당에서 함께 예배드리지는 못하지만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어느 곳에 있던지 우리의 마음이 늘 하나님을 향하게 해주세요. 무더위와 코로나가 심하지만 우리의 건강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집에만 있으면서 짜증날 때도 있고 엄마 말씀 안 듣고 다툴 때도 있었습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빛과 소금의 역할을 다하는 멋진 예꼬 유치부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 전해주시는 전도사님과도 함께 해주셔서 그 말씀이 우리 믿음밭에 잘 심겨져 믿음이 쑥쑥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예배를 기뻐 받아주세요. 감사합니다. 우리와 늘 함께 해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 우리가 이 자동차를 멋지게 만들면 장난감을 갖지 못하는 친구들에게 선물로 줄 수 있다고? 응! 재미있게 장난감도 만들고 친구들도 도와줄 수 있어. 하, 너무 신나. 아, 이건 여기에 꽂고, 이건 여기에 꽂으면 <laughs> 헤헤, 됐다. <laughs> 예쁜 색으로 꼼꼼하게 색칠해줘야지. 아, 와, 예뻐. 어디에 꽂아야 하는지 하나도 모르겠어. 그거 말고 저거랑 저거랑 맞춰야지. 이거? 아니, 그게 아니라. 폴랄라, 너 조립 진짜 못한다. 아, 못한대요, 못한대요. 지금 나 놀리는 거야? 너는 색칠 못하잖아. 삐뚤빼뚤 이상하게 색칠했으면서. 채! 얘들아, 얘들아, 싸우지 말고 내 얘기 좀 들어봐. 지금 네가 하는 말이니? 그래, 성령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선물을 생각해봐. 선물? 성령님은 나에게 그런 거 주신 적 없는데? 아니야, 잘 생각해봐. 짜로는 조립을 잘하는 재능을, 폴랄라는 색칠을 잘하는 재능을 선물로 주셨잖아. 그럼 둘이 힘을 합쳐서 장난감을 만들면 된다고. 생각해보니 그렇네. 그러게. 아, 저 짜로, 이것 좀 조립해줄 수 있어? 어? 그럼 폴랄라가 이것 좀 예쁘게 색칠해줄래? 좋아. 짜잔! 완성! <laughs> 우리 여기에 이름 쓰자. 폴랄라와 짜로가 만들었음.
<laughs> 자루의 일기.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멋진 재능을 선물로 주셨다. 그래서 우리는 힘을 합쳐 멋진 장난감을 완성할 수 있었다. 성령님 짱짱! 자루의 일기 끝!
성령님과 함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멋진 재능들을 잘 사용하는 빛과 소금 예꼬 친구들이 되자.
내 작은 입술을 모아 내 작은 정성을 모아 내 작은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고백하는 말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 드릴래요. 감사해요 요 요 하나님 사랑해요 요 요 하나님 언제나 언제나 고백 드릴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